<laughs> 거기 인간, 고양이로 만들어주겠다. <laughs>
뭐야? 괴물이야! 으아!
냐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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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우. <laughs> 세상 모든 사람들을 모조리 고양이로 만들겠다.
이봐!
<laughs> 응?
그만두지 못해? 사람들을 고양이로 만들다니 이게 대체 무슨 짓이야?
인간은 귀엽지 않다. 더럽고 냄새나고 털도 없는 녀석들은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한다. <laughs>
그렇다고 인간을 고양이로 만들다니! 그만두지 않으면 내가 상대해주마! 간다!
냐.
예! 어? 이 녀석 어디 갔지? 아니!
어디에 공격하냐? 너도 귀여운 고양이로 만들어주마. 예!
새미!
미야오. 냐옹. 냐옹.
새미!
냐옹. 냐옹.
새미! 으익, 새미! 정신 차려!
너 이 녀석! 새미를 고양이로 만들다니 가만두지 않겠다!
정말 사랑스러운 고양이가 되었구나. <laughs> 너희들도 똑같이 고양이로 만들어주겠다.
조심해! 얍!
저 고양이 녀석, 지팡이만 없으면 가까이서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떠냐? 내 멋진 발바닥 공격이. <laughs> 아주 따끔하지? <laughs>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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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아하! 얘들아, 나에게 좋은 작전이 떠올랐어. 고양이 장난감 작전을 이용해보자.
뭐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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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 뭐 하는 거냐? 냐옹.
이봐, 거기 고양이! 나랑 물고기 낚시 놀이하면서 놀래?
야, 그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잖아. 냥냥냥냥냥. 이씨, 이건 내 거다. 어서 내놔라, 냐옹. 이 녀석, 야,
얍! 얍! 순순히 잡힐 순 없지. 에이?
가만히 있어라. 얍, 예, 냐옹, 냐옹. 넌 뭐냐? 이건 내 거다. 저리 가라, 냐옹, 냐옹, 냐옹.
슈, Sammy, 넌 저리 가.
얍, 얍. <laughs> 잡았다, 물고기. 내 물고기. 좋은 냄새. 정말 사랑스럽다, 냥.
야! 필살! 고양이 쓰다듬기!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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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
응? <laughs> 기분 좋다, 냥.
<laughs> 여기가 좋냐? 그래 그래.
<laughs> 냐옹. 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더 해봐. 냥.
이때다! 얍!
샤! <laughs> 냥. 응? 응? 에? 뭐야, 내 지팡이!
받아! 맥스!
이 녀석, 기다려라, 냐옹! 냐옹! 얍! 잡았다! 아차!
안 돼! 내 소중한 지팡이가.
마법의 힘이 빠진다.
물고기 너무너무 좋아요.
어? 뭐지?
Sammy! 다행이야! 무사히 돌아왔구나!
어떻게 된 거야? 고양이 녀석은 어떻게 되었어?
걱정 마, Sammy. 그 고양이 녀석은 우리가 무찔렀다고.
<laughs> Sammy! 너 녀석의 공격에 맞고 고양이가 되었었다고! 막 이렇게 귀여운 척 하다 온걸? <laughs>
내가 그런 짓을 했단 말이야?
으아!
그만 놀려, 볼트!
싫은데 메롱.
그만해! 으아!